주식으로 돈을 버는 방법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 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주식 투자 어렵죠? 하지만 주식 투자를 쉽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추후에 어떤 호재가 있는지 그 호재를 공부한 다음에 그 호재가 발생하기 한참 전부터 그 주식을 사두는 거죠. 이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렵다고 생각되실 수도 있는데 쉽습니다. 제가 한 가지 예로 여러분들한테 1월 달인가 2월 달 정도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추후에 한 5개월, 6개월 후에 누리호가 발사를 할 겁니다. 11월 달에 누리호가 발사를 했지만 실패를 했죠. 그 실패한 원인을 찾아냈고 그 원인을 고쳐서 이제 5월이나 6월쯤에 발사를 할 겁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누리호가 발사를 할 때쯤 되면은 관련주들이 굉장히 들썩들썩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사서 가지고 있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죠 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걸 뭐 라이브 방송에서 굉장히 짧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아마 들으신 분도 계시고 못 들으신 분도 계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실제로 좀 실행을 하는 스타일이고요. 그래서 그 실행한 결과를 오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5개월, 6개월 정도 투자를 한 거죠. 요즘 굉장히 장이 좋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과연 그런 호재를 미리 알고 투자했을 때 내가 돈을 벌 수 있을까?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으로 편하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지금 뭐 투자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종목은 가렸어요. 종목은 가렸지만 여러분들이 이걸 보면서 많은 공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있는 계좌 중에서 누리호 관련된 투자를 하고 있는 계좌를 보면서 좀 얘기를 나눠볼게요. 여기 이렇게 화면에 보시면은 지금 총 손익이 1130만원, 그리고 수익률이 7.8%, 7.9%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장이 열려 있으니까 지금 왔다 갔다 하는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그 누리호 관련주라고 하더라도 4개 종목으로 좀 분산을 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걸 말씀드리면서 뭐 여러 개 종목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 한번 공부를 해보고 투자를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종목을 찍어드릴 수는 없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왜냐면 제가 종목을 찍게 되면은 그게 좀 아무래도 좀 여론에 좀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보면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4개의 종목에 좀 분산 투자를 했습니다. 4개 종목 중에서 2개 종목이 조금 많이 오르고 나머지 2개 종목은 거의 뭐 본전치기를 하고 있죠. 한번 보게 되면은 한 종목은 지금 81만원을 벌고 있고요. 수익률은 2.1%, 그리고 다른 종목은 882만원을 벌고 있고 수익률은 30%, 그리고 또 세 번째 종목은 309만 원을 벌고 있고요. 수익률은 29%. 그리고 나머지 한 개 종목은 손해를 보고 있어요. 마이너스 115만 원을 손해보고 있고 마이너스 1.7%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전체적으로 보니까 총 수익금이 1,100만 원, 수익률이 방금 또 바뀌었네요. 8.18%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5, 6개월 투자한 것 치고는 수익률이 1,100만 원이면은 뭐 그렇게 나쁘다고 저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뭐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좀 생각을 하는 편이고요. 저 같은 경우도 4개 종목을 고르고 골랐지만 2개 종목은 잘 올라가고 있는데 2개 종목은 거의 본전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분산 투자에 대한 어떻게 보면은 중요도를 좀 생각하는 게 좋다. 저 같은 경우도 만약에 이 네 번째 종목에 몰빵을 했다면 지금 손해겠죠. 그런데 적절하게 분산을 했고 그 분산한 것 중에서 두 가지 종목이 많이 올라줘서 전체적인 수익률이 좀 괜찮다. 물론 이제 주식을 많이 하시고 잘하시는 분이 보기에는 8% 수익률이 뭐 그게 높은 거야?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저는 굉장히 만족합니다. <laughs> 저는 뭐 한 5개월 정도 만에 1,100만 원 정도 벌었으면은 만족을 하는 스타일이고요. 뭐 이거 말고도 저는 개인적인 계좌를 여러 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누리호 관련주를 미리 사놓는 것도 괜찮습니다 라는 예시를 딱 보여주기 위해서 이 계좌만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종목은 일부러 가렸습니다. 아직 팔지 않았기 때문에 종목은 가려놨고요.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하는데 전체적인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본다, 이런 측면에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계좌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도 충분히 할 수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제가 뭐 대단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주식을 잘하는 주식 전문가들이 보기에는 한없이 부족하지만 <laughs> 제가 생각했을 때 일반인들이 위험하지 않고 좀 수익성을 고수익을 쫓지 않더라도 이렇게 투자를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벌어나갈 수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떻게 보면은 1월달, 2월달에 제가 누리호 관련된 걸 말씀드리면서 아직은 먼 미래가 아닐까? 한 5, 6개월 후에 호재라면은 좀 더 기다렸다가 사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발사를 한다고 오르는 게 아니고요. 점점점 그 시기가 다가오면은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리고 막상 발사를 하면은 오히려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발사에 성공했어도 호재가 이제 끝났기 때문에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뒤늦게 들어가는 투자보다는 미리 들어가서 선점하는 투자, 그게 좀 주식을 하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무리 주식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물론 저는 잘 못하지만 분산 투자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느꼈죠. 네 종목을 투자했지만 한 종목은 마이너스, 한 종목은 본전, 두 종목이 많이 올라줘서 수익률이 좋은 거예요. 만약에 분산 투자를 하지 않았다면은 당연히 위험도가 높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래에 대한 호재도 공부하고 분산 투자도 적절히 해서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원래대로라면은 오늘부터 이제 우량주, 국내 우량주를 한번 사서 돈을 벌 수 있을까, 그 이제 콘텐츠를 하려고 했는데 아직 재무부 장관님, <laughs> 저희 와이프님의 승인이 안 떨어져서 그 승인이 떨어지고 난 이후에 이제 여러분들하고 콘텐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저희 집 재정을 전부 다 관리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저는 항상 결재를 받아야 되거든요. <laughs> 결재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뭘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그 부분은 저희 재무부 장관님의 결재가 떨어지면은 여러분들하고 같이 국내 우량 주식을 3년 4년 모아가도, 지금부터 모아가도 돈을 벌 수 있는지 그런 걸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주식 전문가가 아니고요. 여러분들하고 똑같은 사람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공부를 하면은 수익률이 높지 않더라도 돈을 조금씩 벌어나갈 수 있습니다. 같이 공부를 해봐요. 이런 내용이니까요. 그렇게 편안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늘 그렇듯이 제 영상은 참고만 하시고요. 여러분들 투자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공부하시는 게 가장 최고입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